이번에도 많이 가왔는데 성주 집에서 한 거 싸왔잖아.
뭘? 승주씨 영상 찍고 남은 거.
어, 어.
그거. 그 지 좋은 거는 그 기부 다 하고 남 다 주고 찌끄레기 그거 그거 말하는 걸?
아니다, 잘 찾아보면 쓸만한 거 있다. 우리가 한 달에 몇 번씩 성주 집에 가가지고 성주가 유튜브 찍고 남은 걸 막 가지고 와요. 엄마는 가가지고 막 청소를 해주고 할머니 빨래를 해주고 성주가 너무너무 좋아하거든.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싹 물건을 쓸어 가가지고 우리가 처분을 해. 처분 담당. 한번 가볼래?
처분 담당 가보자.
가봅시다. 가보자, 가보자. 성주 짐 가지고 온 거 한번 풀러 가봅시다.
보자.
문 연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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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는 야. 코카콜라 테이블도 있다. 의항에 뽕뽕 망치에. 와, 어, 헬멧도 있는데 헬멧. 와, 이거 좀 쓰기 좋다. 이런 거 다 우리 준다니까. 이거 다 어디 처분하노?
어, 엄마.
이거 한번 봐봐. 카메라에다 한번, 한번 봅시다. 이렇게 뭐지?
우와, 멋진데. <laughs>
<laughs> 이런 거, 어, 가볍고 좋은데? 귀마개도 있는데.
김하게.
자갈, 자갈.
돌멩이는
돌멩이도 있다, 돌멩이도. 와, 이 음료수에다가 뭐, 가전제품에다가 뭐, 와. 이거 우리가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사람들 막 나눠주는데 공대생 가족 집 옆에 살면 좋아요. 가방 저거 싱싱카 가방 아이가.
차이다. 오, 싱싱한 가방도 있고.
맞지?
저 싱싱 가방 한번 내가 타볼까?
타볼래?
어, 엄마 한번 타봐라.
근데 야, 우산은 왜 놔줘? 집 뭐 한다고?
아, 우산을.
우산.
뭐 군용 가방은 또 뭐고. 아이고 아이고. 와, 이거 득템이다. 이거 봐봐.
어!
와, 신기하다.
우와, 이거 좋네. 엄마 만져봐봐. 이 안에 뭐 들었는지 잘라볼까?
만져봐봐.
이 뭔데, 허연 거.
아, 어, 자르지 말고 갖고 노는 거야. 그냥 이렇게 갖고 노는 거다.
갖고 찐, 찐득, 찐득 는 되겠다.
신. 그래.
찐득이. 오, 희한한 거.
와, 신기하네.
안에 뭐 희한한 거 들어있다.
응.
이봐.
눈 같다, 눈.
밀가리?
<laughs> 우리 어?
밀가리? 밀가리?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이런 거 못 갖고 놀아보고 유튜브 찍는다고 나이 들어가 갖고 노는 <laughs> 밀가리?
아. 밀가리? 이 도대체 뭐지? 와, 이거 신기하다.
와, 이거 만들기면 옛날에 만들기 만든 애가 우리 친구인데 그거 돈 많이 벌었다던데 삼십 년 전에.
한번 뭐 잘라봐야 되겠지. 안에 뭐 들었는가? 진짜가. 이야.
뭐야, 신발은 또 뭐야?
이 이백사십인데 승주 집에 있대.
어, 한 짝밖에 없, 한 짝밖에 없나?
아니다, 한 짝 더 있다. 내가 갖고 왔다. 지 그 놔둬놨길래.
신데렐라가
응.
너무 신발이 예쁜데 내 발에는 죽어도 안 들어갈 것 같아.
응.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엄마 들어간다는데.
엄마 또 들어간다고 우긴다.
발을 내리서가라도 신을란데.
어. 어떻는데? 딱 맞아요.
딱 맞진 않아. 크다.
<laughs> 천막이 진짜 좋은데. 음료수도 많고 뭐 테이블도, 이건 뭐야, 식탁도 있고.
맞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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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들고 갑시다 집에.
자, 빨리 빨리 갑시다.
이거는, 이거는, 오리 주둥이겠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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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갑시다. <laughs> 오리주둥이든 뭐든 빨리 빨리 들고 갑시다.
엄마 그 가습기 덤벼라.
오이, 와, 야.
어이, 덤벼라.
<laughs>
아, 결국 천지도 이거는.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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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그래, 어머니도 싸워봐라, 그러면 둘이서.
싸봐라. 자, 자 덤벼라.
자,
자, 원수는 왜 전부 다 해서 만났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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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러 가자, 일하러 가자, 일하러 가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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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자, 일하자, 일하자.
일하러 가자, 일하러. 일하러 가라. 일하러, 일하나 맞는다.
근데 오늘 것 중에 제일 좋은 거는 역시
돈.
오늘 찾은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건 뭐냐면은 동전 오백 원짜리 삼백만 원. 승주가 그때 영상 찍는다고 오백 원짜리를 삼백만 원씩 바꿨는데 그게 가방에 딸려왔어. 완전 개이득.
아니다. 승주 엄마 용돈이라고 가져가라 했다.
진짜가.
허락 받고 가져왔다.
그럼 내인데 말하노.
어차피 내가 봤을 때는 저 동전 상태로 한 몇백 년 거기 있을 것 같아가지고 도저히 안 돼가지고 내가 현금화 시키려고.
은행에 여기 부었는데 이게 짜르르 해가 자판기 나온다. 와, 봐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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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와, 이런 거 오빠야.
우와. 어?
이런 거 우리 집에도 하나 놔둬놓자. 돈 떨어져, 돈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돈 떨어진다, 돈 떨어진다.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한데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우와, 여기가 이렇게 돈을 부으면 짜라라라 여기에 개수를 이렇게 짜라라라 계산해가지고.
이야. 이거 한 덩어리가 얼마예요? 이만 원.
우와.
이만 원. 이만 원.
야, 이게 기기가 이렇게 짝짝 돌아가요. 신기해요. 이거 국가 기밀 아이가. 우와,
이야. 이렇게. 예쁘지?
예쁘네. 잘한다.
이거 한 대 얻어맞으면 골로 가겠다. 무게가 장난이 아니다. 청소해주고 용돈 받았어요.
이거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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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라.
와, 힘이 장사다.
부은다. 비싼 기계 부으면 어쩌려고.
어?
비싼 기계 부으면 어쩌려고.
비싼 기계 뽑으면 이제 물을 줘야지, 못 찾게.
도망가야지 뭘 물리죠. 어, 예쁘나. 우와, 우와, 들지를 못하네.
와, 진짜 너무 무겁다.
조심해라. 넘칠라. 어휴, 우와, 우와, 넘칠라, 넘칠라.
와.
우와.
뭐 빠진 거는 나중에 찾아가 하세요.
작동, 작동.
작동! 작동! 오!
오, 니 할 줄 아네.
야, 작동됐다, 내가.
가방 이만큼 다 있다. 어이구, 이거 뭐, 저러지도 않는다.
우와.
우와. 이게 개수가 사십 개가 딱 되면 따라라라 한다.
어.
신기하다.
짠.
잘하는데.
어. 어. 재밌다.
재밌나?
맞아, 맞아.
이거 한 판 다 하고, 세 판.
어. 세판. 어, 이렇게 맨날 맨날 돈 떨어지는 기계 있으면 진짜 좋겠다. 갖고 싶다.
손에 잡을 수 있으면. 우와, 조심해서 불어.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우와. 오, 그 사고 쳤다. 아이고, 사고 쳤다, 사고 쳤다.
하고 뺐다.
이거는 막 놔놓고.
솔로도 내려간다.
그, 그것도 놔놓고 어쩔 수 없다.
잠시만. 근데 이쪽이 터졌구나.
아, 안에, 안에 그게 있구나.
안에가 터져가지고.
됐나?
우와, 와우, 조심조심 터졌네.
어, 터졌다.
돈주머니가 삭았다. 이런 돈주머니가 있구나. 신기하잖아요. 야, 돈이 이렇게 떨어지는 게. 백삼십사 롤. 와우. 멋지다. 백사십칠 개.
백사십일.
우와, 이거 돈이 나오는 거다. 우와.
응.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바쁘신데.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예.
아. 아니 갑자기 일상이 다 그거네요. 영상이네요.
<laughs> 그렇네요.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동전 용돈으로 받는 엄마 있으면 나와봐라 그래.
승주야, 엄마는 용, 도, 용돈으로 동전 한 트럭 갖다 줘도 다 좋아한다. 괜찮다. 완전 좋아한다. 어, 집채만큼 갖고 와도 좋아한다. 단 십 원짜리는 갖고 오지 마라. 예, 찾아왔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있네.
예.
자, 돈다발입니다.
어.
승주야, 이거 할머니랑 잘 나눠줄게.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심부름은 많이 시켜주십시오.
그, 그런데, 어, 어머니 그런데 그 옛날에 애들이 친구들이 다 나눠줬거든, 성주가.
고맙습니다. 어.
근데 애들이 한 주먹씩 가져가더만 동전이라가 다 그게 나눴더라.
그래, 그래가지고 백구십오만 원?
아, 이백구십오만 원.
아, 이백구십오만 원 그대로 있더라.
그래.
착한 친구들 고마워.
자, 사랑해.
<laughs> 어머니 맛있는 거 사 먹으러 갑시다. 우리 가위바위보가 이긴 사람 다 가지게 할까? 단판승. 어머니도 돼 있어.
되라.
단판승.
단파생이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와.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우와.
가위바위보!
내가 진 거가.
졌지? 자, 가위, 가위.
어, 어머니.
엄마 앉아. 이, 한다. 잘해라. 천천히 내지 마라. 자, 가위바위보! 엄마 천천히!
내 여기 내놨는데 뭐 진정이 내가. <laughs> 필요 없어.
예.
아, 필요 없어 이거.
어.